네, 안녕하세요. 야마비시 직영점 세븐로드 캠핑입니다. 네, 오늘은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올인원 파워뱅크 특가 소식으로 인사드립니다. 야마비시 200A 2300W 인버터 내장형 올인원 파워뱅크 187만원 소비자가에서 149만원으로 20% 특가로 선보입니다. 차박캠핑의 필수품인 파워뱅크, 그 중에서도 220V 한전 제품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인버터 내장형 올인원 파워뱅크 200A 2300W 딘 모델형입니다. 시거 소켓 2개와 QC 3.0 USB 포트, 220V 한전 콘센트 2개, 뒷면에 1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뒷면을 보면 뒤쪽에 대단자와 220V 콘센트, 그 다음에 차지를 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뒷면에 220V 콘센트가 있어서 활용도가 더욱 좋습니다. 2300W 인버터가 내장되어 있어 대부분의 가정용 전기 제품이 사용 가능합니다. 187만원에서 20% 할인 특가 149만원으로 재고 소진까지 진행합니다. 무게는 28kg 정도며 가로 26cm, 높이 27, 깊이는 45cm 정도 됩니다. 자, 스타렉스 차량에 설치된 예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가구 안쪽에 깔끔하게 매립이 됩니다. 전기 작업은 뒤쪽으로 하기 때문에 앞쪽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가 이벤트 구매 문의는 직영점인 저희 세븐로드 캠핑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야마비시 인버터 내장형 배터리를 먼저 사시면은요, 자, 여기에는 70% 정도 저희가 충전을 해서요. 왜냐면 안정화를 시키기 위해서 70% 정도를 충전을 하고, 그리고 적산계의 암페어는 모니터는요 100으로 만들어서 저희가 출고를 해요. 근데 이제 이게 100으로 안 돼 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 받으셨다면은요 무조건, 자, 저희가 동봉하는 10A 충전기예요. 자, 충전기 차지는 여기죠. 차지를 꼽으시는 거예요. 차지를 꼽고 이거를 이제 220 콘센트에 꼽으시면 되죠. 꼽으시면은 220 콘센트 이걸 꼽으시면 이 불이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충전 중이라는 말이에요. 이 충전 중인 색깔이 지금처럼 녹색으로 될 때까지 계속 충전을 하시는 거예요. 녹색으로 될 때까지 충전을 완충을 하면 14.6V에서 8V를 찍습니다. 14.6에서 8V를 찍으면서 완충이 돼요. 더 이상 충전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면서 모니터를 봐주시는 거예요. 모니터에 만약에 100으로 돼 있다면은 이거는 설정을 건드릴 필요가 없고요. 만약에 이게 70%가 돼 있어요. 근데 충전기는 색깔이 변했다. 그러면은 위에 버튼, 위에 이 화살표 버튼을 꾹 눌러서 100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100으로. 자, 인산철 배터리는요, 이 BMS가 제어를 해요. BMS에 제어하는데 완충 시 14.6V에서 8V입니다. 이 완충 전압을 찍은 이후에는 충전이 정지가 돼요. BMS에서 출력 전압을 잡아주는 볼트가 13.2V에서 3V입니다. 충전이 끝나면 13.2V에서 3V를 유지를 해요. 납산 배터리는 완충 전압 13.8V에서 저전압으로 떨어지면은 11V까지 떨어지는 구간이 그래프로 만들 수 있을 만큼 곡선을 그리면서 떨어집니다. 인산철 배터리는 충전을 계속 서서히 올라가서 충전을 하다가 13.9V, 8V, 9V를 찍은 다음에 14.6V까지는 아주 그냥 한 구간이에요. 13V 영역이 자기 배터리의 70%까지, 65%에서 70%까지 13V를 유지를 해요. 부하 걸리면 전압 감하가 오기 때문에 그거보다 조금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산철 배터리를 캠핑카나 캠핑 용도로 많이 사용하시는, 안정화가 제일 오래 지속되는 그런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